머리를 섹션을 나누시고요.
네.
그리고 자, 처음에 내가 가위를 잡을 때는 가장 평평한 구간, ear point 위쪽이 되시는 거세요.
네.
거기서 내가 90도로 각도를 들고 길이 설정을 하세요.
네.
길이 설정을 한다는 거는 내가 원하는 기장이 어디 떨어진지를 확인하시는 거고, 자, 내가 원하는 기장에 내가 기장 잘랐어. 그러면 얘를 가이드 삼아서 두상 따라서 넘어가시는 거세요. 계속 90도로. 여기서 가장 주의할 거는 두상 따라간다는 말은 빗이 통째로 이렇게 일자로 자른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 굴려가면서 빗이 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통째로 가시는 게 아니라 만약에 선을 크게 크게 가게 되면 딱딱 머리가 끊기세요.
포인트가.
그래서 세분화시켜서 내가 90도로 작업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두상 따라서. 그리고 나서 밑에 우리 잘랐던 거랑 아랫머리 살짝 연결하기 위해서 다시 45도로 연결을 하시는 거세요. 자, 45도 연결, 45도 연결. 자, 시작한 지점은 측면부가 요 코너 지점까지 딱 끝나시면 되세요. 머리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한 번 더 미들져 있는 머리를 걷어낼 때는 front sight point 위치 정도 돼서 이렇게 걷어내시고, 자, 그 다음부터는 내가 레이어로 들어갈지 그라로 들어갈지 선정을 하시는 거세요. 레이어로 <clears throat> 들어간다는 거는 층을 많이 내고 조금 타이트하게 간다는 거고, 그라로 내가 진행을 한다는 거는 조금 볼륨감이 있고 45도로. 그래서 고객에 맞춰가지고 레이어로 들어갈지 그라데이션 들어갈지 내가 선택을 해서 여기서 연결할 때는 45도로 연결하는 거고, 그냥 내가 레이어로 들어갈 때는 90도로 들어가시면 되는 거세요. 자, 동일하게 또 똑같이 들어가시는 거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옆면부가 한 면이 끝났으면 다시 몸을 돌려서 또 넘어가겠죠. 또 동일하세요. 잘랐던 방식은 좌우 대칭 동일하게 자르시고, 처음에 내가 길이 설정할 때는 내가 이 길 위에서 처음에 시작하는 가이드가 어디 떨어졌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내가 생각을 하시면서 다시 넘어오시면 되세요. 자, 동일하게 다 진행을 또 똑같이 하시고, 그 다음 우리가 좌우측 다 끝나신 거세요. 뒷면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자, 또 백 포인트 지점 언더존 머리부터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머리를 걷어내세요. 자, 내려놨을 때 코너 지는 구간이 우리가 머리를 다 잘랐기 때문에 요 두 개가 새로운 가이드가 되시는 거세요. 그래서 얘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먼저 밑 길이 설정을 그냥 그대로 내려놓고 하시는 거세요. 자, 하고 나서 내가 들어서 90도로 레이어로 머리를 들어서 다시 센터 포인트 중간에서부터 내가 잘라주시는 거세요. 얘를 기준으로 또 마찬가지로 몸을 살짝씩 이동을 하시면서 내가 커트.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요 코너 지점 잘랐던 옆 측면부에서 잘랐던 머리가 있기 때문에 끝에 가면 갈수록 얘가 가이드가 되고 또 얘가 가이드 되기 때문에 중간에 산이 나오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그 구간만 잘라내시면 되세요. 또 동일하게 마찬가지시겠죠? 자, 간혹가다 이렇게 잘랐는데 저런 경우 있어요. 이렇게 내려놨을 때 머리가 아래쪽이 균일하지 않고 가닥가닥 조금 길게 나오는 한두 가닥이 있을 수 있으세요. 이런 거 같은 경우 왜 그러냐 그러면 내가 레이어로 들고 다시 한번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머리가 좀 가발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없는데 사람이라 그러면 머리 심겨져 있는 게 다 동일하지 않으세요. 그쵸? 어느 분들은 여기 뭐 제비추리 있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느 분들은 머리가 좀 길게 나는 분도 계시고 짧게 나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들면서 빠지는 머리가 있고 또 시작하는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내려놨을 때 균일하게 지금처럼 떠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여기 한 두 가닥, 한 두 가닥씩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굳이 내가 들 필요 없이 다 내린 상태에서 살짝 라인 정도만 이렇게 다듬어줘도 문제가 없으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다시 미들 존 넘어와서 골든 포인트 구간에서 자, 다시 섹션을 하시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내가 측면부에서 그라로 잘랐다 그러면 똑같이 그라로 진행을 하시는 거고, 내가 옆에를 레이어로 잘랐다 그러면 똑같이 레이어로 진행을 하시는 거세요. 근데 아무래도 그라로 머리를 자르게 되면 볼륨감이 좀 더 쌓이고, 단점이 있다 그러면 조금 둥글다 보니까 약간 여자 머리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머리가 길면 길수록. 그리고 내가 레이어로 자르게 되면 잔층이 좀 형성되지만 볼륨감은 조금 죽을 수 있는 거고요. 그쵸? 그리고 나서 네.
질문이요. <clears throat> 여기를 만약에 그래, 예.
달리 하셔도 되냐고? 예, 괜찮으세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긴 하는데,
왜냐면 뒤에가 또 나오신 분이 있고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 들어갔을 때는 볼륨은 괜찮은데 나왔을 때는 볼륨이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죠. 굳이 꼭 정답은 아니세요. 섞어도 되긴 되시는데 우선 내가 연습할 때는 똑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요. 이게 숙달이 되시고 나서 내가 어떤 스타일적인 내가 이제 디자인을 만들 때는 섞어 쓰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지금 내가 바로 섞어서 머리를 하게 되면 여기서 가이드를 잃어버리기가 좀 쉬워요. 그래서 우선은 내가 한번 레이어로 다 잘라봤으면 다 레이어의 형태를 보시고, 옆에 그라로 잘랐으면 다 그라로 잘라서 형태를 본 다음에 아, 레이어의 장점, 그라의 장점을 내가 확인을 하고, 나중에 고객을 대할 때 내가 이제 얘를 섞어 쓰는 거세요. 응용을 하시는 거. 그때 가서는 얘를 레이어 쓰고 그라 써도 되고 반대로 가셔도 되세요. 근데 그런 부분은 제가 아마 이론 때도 어떠한 경우 때 사용하는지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요. 뭐 두상에 나와 있는 구간 아니면 골격을 깎아내야 될 구간, 이런 구간에 따라서는 내가 뭐 안쪽에 질감이 들어간다든지 뭐 이렇게 좀 레이어를 만든다든지 그런 부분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나서 이제 overzone 윗머리 나오신 거세요. 그러면 우리가 미들 존에 있던 머리랑 또 top에 있는 머리랑 같이 잡고 이렇게 피벗으로 잡아서 머리 연결하시는 거세요. 그렇죠? 자기 자리에서 그냥 90도 쭉 잡아서 편하게 판넬 각도로 잡아주시면 되세요. 또 마찬가지겠죠? 이제 동일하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underzone, middle zone 다 자르신 거고 overzone만 남으신 거세요. 항상 남성 머리에서는 overzone에서 디자인이 나오기 때문에 윗머리를 가장 신경을 잘 써주셔야 되세요. 자, 시작한 지점은 우리가 top point 있는 지점에서 머리를 이렇게 가로로 잡고 쭉 잡아서 길이 설정을 해주신 거세요. 근데 이 길이 설정을 해줄 때는 우리가 스타일에 맞게끔, 지금 이런 댄디컷 같은 경우는 머리를 이 사람이 이렇게 제품을 발라서 세운다거나 아니면 뒤로 넘긴다거나 하는 머리가 아니라 다 내려서 살짝의 볼륨감을 잡고 그냥 보통 넘어가는 머리들이 많을 거예요. 내지는 앞으로 일자 내린다거나. 그래서 이쪽에 층이 굳이 많을 필요 없기 때문에 무게감 조금 실리는 게 좋으세요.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모발이 8cm 이상 정도 커트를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세요. 8cm 이하가 되게 되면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살짝 머리가 이렇게 뜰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8cm 이상으로만 내가 길이를 설정을 해서 뭐 10cm, 12cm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8cm라는 기준점은 우리가 이렇게 댄디컷 잘랐을 때 귀가 완벽하게 보이는 기준에서 8cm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머리가 길면 당연히 그 이상이 되셔야 될 것이고 그 선정을 하시면 되세요. 자, 들어서 내가 90도로 들어서 길이 설정하고 잘라주세요. 또 똑같이 그냥 두상 따라서 방금 잘랐던 걸 가이드 삼아서 똑같이 내가 90도로 머리 자르시고 다시 또 가이드 삼아서 똑같이 내가 두상에서 90도로 머리를 잘라주시고, 자, 이제부터는 내가 정해져 있는 건 없으세요. 내가 어떻게 머리를 만들 거냐 달라지는 건데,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계속 잔층을 내고 싶어 해. 그러면 여기서 계속 두상 따라서 90도로 머리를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죠? 올 90도로. 이렇게 되게 되면 머리가 층이 많이 생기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건 디자인 차이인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위에서 살짝 볼륨 잡고 밑에가 조금 무게감이 있게끔 떨어지는 경우가 가장 많다 보니까 위에서는 90도로 자르고 그 다음부터 진행을 내가 45도로 진행을 한 경우가 가장 보편적인 것이에요. 정답이라기보다도 이렇게 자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자, 자르세요. 그러면 우리가 또 윗머리 다 자르신 거세요. 앞머리만 남으신 거세요. 앞머리 같은 경우 우리가 손가락 3개 내지는 빗을 안 닿는 구간, 엄밀히 따지게 되면 두상에서 이렇게 굴려지는 구간은 우리가 앞머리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세요. 자, 앞머리 구간은 항상 우리는 따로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앞머리를 이렇게 자, 제외하시고, 자, 중간에 센터 포인트에서 자, 앞머리를 내가 하나를 이렇게 기질 설정을 해주신 거세요. 우리가 항상 앞머리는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잘라주고 떨어진 기장이 내가 생각한 기장이 맞다 그러면, 자, 넘어갈 기장 일로 넘어갈 수도 있고 머리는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 라인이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 내가 자, 앞머리 끝난 지점 있는 머리를 방금 잡았던 가이드에 맞춰서 쭉 당겨 오시는 거세요. 쭉 당겨 와서 가이드를 확인하고 그 지점에서 커트. 그렇게 되게 되면 이 앞머리 지점부터 이 끝까지 가는 기장이 살짝씩 살짝씩 머리가 길어지실 거세요. 자, 넘어가게끔 잘랐으니까. 그리고 또 반대 머리는 우리가 앞머리 머리를 다시 이쪽으로 잡아당겨서 자, 머리를 잘라주는 거세요. 왜? 앞머리 길이를 최대한 내가 이제 아까 디자인했기 때문에 건들지 않는다는 약속 때문에 머리를 당겨가는 거세요. 자, 쭉 당겨서 다시 머리를 잘라주세요. 그래서 앞머리 그대로 살아있고 끝에 가서는 이렇게 살짝 넘어갈 수 있는 기장이 되실 거세요. 그러면 가발이 지금처럼 긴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코너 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앞머리랑 옆머리랑 잡아서 잘라주시고, 또 마찬가지겠죠. 앞머리랑 옆머리 시작하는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쭉 당겨서 코너 지는 구간이 있다 그러면 잘라주시고, 자, 그러면 앞머리 디자인도 다 나왔어요. 만약에 앞머리 조금 위험하다 그러면 동일한 방식으로 두 번 처리하시면 되시는 거고, 괜찮으면 한 번만에 처리하시면 되세요. 그럼 우리는 이제 앞머리랑 윗머리 또 연결을 하기 때문에 자, top point에서 우리가 앞머리까지 다 이렇게 같이 잡으세요. 한 줄로. 그래서 그 잡은 두상 그대로의 빗질을 쭉 하셔서 내가 산이 나와 있으면 산 나와 있는 구간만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 구간 때문에 앞머리가 될 수도 있고 윗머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동일하게 맞춰야지만 얘가 어디를 가도 다 연결이 부드러운 거예요. 또 마찬가지겠죠? 또 들어서 쭉 잘라주시는 거세요. 또 마찬가지겠죠? 나와 있는 거 잘라주시고, 또 나와 있는 거 잘라주시게 되면 얘네 머리가 일로 가도 얘네 머리가 일로 가도 얘네 머리가 일로 가도 일로 가도 이렇게 크게 삐져나오는 게 없으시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큰 디자인 다 나오신 거죠. 질감 처리하는 방식도 물론 다양한데 저희가 어제 했던 그대로 하게 되면 커트한 순서 그대로 커트한 각도 그대로 틴닝 들어가시는 거고 모발의 3분의 1 지점만 들어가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자, 빗질을 이렇게 하셨을 때, 모발 전체 모발의 3분의 1 지점에서 한번 자르고 다시 또 자른다거나 자른 상태에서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라, 자, 머리 한번 자르고 꼭 가위를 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빼고 다시 내려와서 끝에 절삭, 이러한 방식으로 전체 머리를 쭉 다 잘랐습니다. 어제가 여기까지 했겠죠?
네.
백 언더존.
아, 질감 처리하시는 거요?
예.
자, 우리가 이러한 방식을 라인 thinning이라 하신 거고요. 그리고 루트 thinning이라 그래가지고 안쪽에 thinning이 들어가는 방식이 있으신 건데, 이러한 방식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모량을 줄일 때 사용하시는 건데, 우리가 나머지 부분을 사용할 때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지만 nape 라인, 이 underzone에서는 사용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머리에서는 가장 머리숱이 많은 곳이 누구나 이 백 포인트 기점으로 다 이 nape 부분에 모량이 다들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자르고자 하는 머리를 이렇게 넘기고, 아니, 자르고자 하는 윗머리를 넘기고 자르고자 하는 머리에 속머리에서 이렇게 가위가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넷 정도 들어갔을 때 다시 빼고, 다시 옆으로 넘어가서 하나, 둘, 셋, 넷 정도 해서 빼고, 다시 빗질을 해주고 또 걔를 이렇게 머리를 제끼고 다음 머리에서 가위가 사선으로 들어가시는 거세요. 뿌리 쪽에 딱 밀착을 시키셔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머리 빼시고 하나, 둘, 셋, 넷 머리 빼시고, 이런 방식으로 모량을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
그거는 12 underzone만.
네, nape 라인 정도만 쓰시면 되세요. 물론 나중에 가서 중간에 쓸 일이 생기는데 지금은 다 요 밑에서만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십니다.
그럼 여기 끝에는 틴닝 해줘야 되겠죠?
그럼요. 틴닝 들어간 건 다 동일하게 들어가시면.
그러면 귀 지금 반만 보이게 해요.
네, 지금은 이런 방식.
기준선을 귀 반.